할렐루야! 우리 주 예슈아 이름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고린도 후서 12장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제가 읽어드릴게요. 읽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주님, 우리 각자에게, 우리 각 사람에게 있는 가시들이 있습니다. 사단이 찌르는 가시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 가시 때문에 무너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또 일어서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가시에 대해서, 사단이 찌르는 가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도록 성령님 지도하시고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단이 찌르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넉넉히 이기고 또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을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12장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2장에 보면 이제 바울이 자랑을 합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하면서 바울 자신이 겪은 건데 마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그러니까 사람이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지금 바울이 정말 자랑할 게 많죠. 정말 자랑할 게 많은데 그 자기의 영적인 경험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이야기를 남의 이야기 하듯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사도로 부름을 받았어요.
사도로 부름을 받았고 다메섹에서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셨고, 여러분 그 후에도 얼마나 예수님 많이 만났겠습니까? 바울이 얼마나 많은 영적 체험을 했겠습니까? 근데 바울이 지금 이렇게 부득불 자기가 자랑을 할 수밖에 없다. 정말 이렇게 자랑할 수밖에 없다. 지금 왜 이 자랑을 하고 있는 거냐면, 지금 고린도 교회에 누가 들어온 겁니까? 거짓 사도가 들어온 거예요. 거짓 사도들이 들어와서 이 사람들을 미혹시키고 있기 때문에 바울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지금 이 고린도 교회 편지를 통해서 바울이 어떤 사람인가, 내가 지금 자랑할 것이 없어서 자랑 안 한 게 아니다 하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앞에 11장에는 바울이 정말 분노했죠. 정말 화가 난 채로 지금 말을 막 하고 있습니다. 화가 난 채로 23절에, 11장 23절에 그들이라고 했는데 이 그들이 바로 이 거짓 사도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들 스스로 위대한 사도라고 말하는 이 거짓 사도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나는 더 그렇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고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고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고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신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헐벗고 굶주리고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내가 당한 수많은 고난들이 있지만 그거 외에도 교회를 향한, 교회를 때문에 내가 겪는 이 고통, 교회에 대한 염려 때문에 내가 받는 이 고통이 너무너무 크다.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뭘 하겠다는 거예요? 그 어떤 것, 사람들 눈에 보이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자랑할 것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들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12장으로 넘어와서 이 영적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들 하고 6절에 이렇게 말하죠. 12장 6절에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그러니까 나의 영적인 경험들에 대해서 지나치게 생각할 것 같아서 내가 그만두겠다. 그만하겠다. 그 다음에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그러니까 바울이 여러분, 바울 서신들을 한번 읽어보면 뭐 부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때 보면 너무너무 놀래죠. 그러니까 바울이 본 것, 바울이 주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고 기록하고 편지를 통해서 영적인 지도를 할 때 정말 어마어마한 얼마나 많은 경험들을 했을까. 그리고 바울이 얼마나 깊었기에 이렇게 뭐 로마서 같은 데 한번 읽어보십시오. 어떻게 이런 글들을 쓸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구약에 대해서 너무나 자세히 알았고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았던 그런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7절에 이렇게 말해요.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바울이 영적인 경험들이 너무 크고 지금 바울이 보는 계시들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어떻게 하셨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이 자만하지 않도록, 교만하지 않도록. 제가 유대인 신약 성경으로 이 부분을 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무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대적자, 사탄입니다. 대적자의 사자가 나를 찌르도록 해서 교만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몸에 이 가시 때문에 몸에 가시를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몸에 가시를 주셨는데, 그러니까 몸에 가시가 들어오도록 하나님 허락하셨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8절에 보면 세 번씩이나 하나님 앞에 이것을 거두어달라고 간청을 했답니다. 바울이. 세 번 기도했다는 것은 바울이 그만큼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고 주님을 만났고 주님과 교통하는 분인데 하나님 앞에 세 번씩이나 간구를 했다는 얘기는 세 번 다 거절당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얼마나 이게 심했고 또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를 알 수 있어요.
이것을 누가 찌르는 겁니까? 이 약점을 가지고, 이 가시를 가지고 사단이 계속 찌르는 거예요. 너 이랬잖아. 너 이랬잖아. 너가 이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냐? 너가 사람들 앞에, 교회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냐? 하고 사단이 계속해서 찌르는 이것을 주님 날 좀 제발 이것 좀 거두어 주십시오. 세 번씩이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여러분 예수님도 그 잔이 지나가도록 세 번 기도하셨죠. 바울이 그 심정으로 기도를 한 거예요. 제발 이것 좀 거두어 달라고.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내 은혜가, 그러니까 내 은혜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지기 때문이다. 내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그러니까 메시아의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님의 능력이 바울에게 계속 머물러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약점을 거두지 않고 그냥 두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혹시 약점이 없으십니까? 이런 가시들이 없습니까? 그래서 이 바울에게 있었던 이 육체 몸에 있는 이 가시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하고 너무너무 궁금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연구를 했겠죠. 그래서 어떤 경우는 뭐 안질일 것이다. 다메섹 도상에서 빛을 봐서 뭐 눈이 안 좋아졌을 것이다. 뭐 안질이었을 것이다. 뭐 어떤 사람은 심지어 간질이 아니었을까? 뭐 설교 중에 막 넘어지고 이런. 제가 생각할 때는 말도 안 되는 추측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눈이 멀게 하셔서 눈이 보이지 않게 하셨는데 눈을 회복시키셨어요. 그러면 뭐 중간 정도로 회복시키셨겠습니까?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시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저도 주님께 이 부분에 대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님, 도대체 바울이 어떤 몸에 가시가 있었길래 이토록 세 번씩이나 하나님 앞에, 바울 사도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대요. 여러분, 사도행전 7장 그리고 8장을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스데반 집사님이 죽는 장면이 나옵니다. 순교당하는 장면이에요. 그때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옷을 둡니다. 그 장면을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이제 바울이, 그러니까 사울이죠. 사울이, 뭐 사울, 바울. 사울이 처음으로 등장하는데 이제 7장에 처음으로 등장을 해요. 근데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를 할 때 57절부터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이때 그들은 그가 말하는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목청껏 소리를 지르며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스데반에게 달려들었어요, 사람들이. 그들은 그를 성 밖으로 던지고 돌로 치기 시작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사람들이 치기 시작한 거예요. 성 밖으로 던져버리고 돌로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증인들은 그들의 겉옷을 사울이라는 젊은이의 발 앞에 놓았습니다. 그들이 그를 돌로 칠 때 스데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주 예수하여 내 영을 받으시옵소서. 그는 무릎을 꿇고 외쳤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무릎을 꿇고 외쳤습니다. 주님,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그는 이 말을 하고 죽었습니다. 사울은 그를 죽이는 것에 찬성했습니다. 8장이 이렇게 시작해요. 사울은 그를 죽이는 것에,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 것에 찬성했습니다. 그 증인들이 옷을 다 사울 발 앞에 놨죠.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날을 시작으로 예루살렘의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에 극심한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사도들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이 유다와 사마리아 지역으로 흩어졌습니다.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그를 깊이 애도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를 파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집집마다 들어가서 남녀를 불문하고 끌어다가 감옥에 가두도록 넘겼습니다. 사울의 등장과 사울이 어떻게 지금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쳐 죽일 때 이 비참한 상황을 어떻게 목도하고 바라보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부분을 이것을 지금 누가 기록하고 있냐면 누가가 기록을 하고 있죠. 사도행전을. 누가가 누구에게 이 이야기를 들었을까요? 바울의 생애 마지막까지 함께 했던 사람이 누가입니다. 바울에 대해서 이것을 생생하게 들은 거예요. 바울에 대해서, 바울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 말들을 다 듣고 누가가 기록을 다 한 거예요. 정말 성령으로 충만했던 스데반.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너무 사랑했던 스데반 집사님. 그가 죽는 것을 지켜보았어요. 돌로 쳐서 죽이는 것을, 그것을 다 봤어요. 자기가 동의했고 자기 발 앞에 증인들이 옷을 다 갖다 놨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바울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나는 복음을 전하고 있어. 그 스데반이 사랑했던 그분을 내가 전하고 있어. 정말 그 초대교회에 일곱 집사 중에 한 분, 성령으로 충만하고 은혜로 충만하고 정말 예수를 너무너무 사랑한 스데반 집사님을 바울이 죽인 거예요. 그 스데반 집사님이 사랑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울이 전해요. 다니면서 전해요. 여러분, 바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죄사함 받고 용서받고 그러면 스데반 집사님이 생각이 안 납니까? 하나님께 용서받으면 그걸로 끝입니까? 바울이 이제 빚진 자가 된 거예요. 늘 마음속에 사단이 이것으로 찌르는 겁니다. 사단이 이 일로 찌르는 거예요. 괴롭힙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님, 제가 그때 사단의 충동에 제가 모르고 알지 못하고 주님을 알지 못할 때 스데반 집사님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를 죽이는 것을 제가 동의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어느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사실을 다 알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소문으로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합니다. 스데반이 사랑한, 스데반이 증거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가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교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스데반의 일로 교만할 수가 없는 겁니다. 복음을 전할 때마다. 이제 스데반에게 빚진 자가 된 겁니다. 스데반이 마지막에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마지막 마지막 기도였습니다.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예수님과 같은 기도를 스데반 집사님이 하셨어요. 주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 순교 직전에 한 기도를 주님이 안 들으시겠습니까?
그 기도로 바울이 태어나게 됐어요. 그 기도로 바울이라는 사람이 태어나게 됐어요. 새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빚진 자, 복음의 빚진 자, 스데반에게 빚진 자가 된 거죠. 결코 교만할 수 없는 거예요. 지금 자랑할 것이 이렇게 많아요. 정말 영적인 체험, 수많은 체험들을, 수많은 것들을 바울이 알고 있고 사람들에게 말해서는 안 되는 것까지 바울이 경험하고 알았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들었어요. 그런데 교만하지 않도록 바울에게 이 가시를 남겨두신 겁니다. 사단이 충동질을 했고 사울이 그 충동질에 넘어갔고 스데반을 죽음에 내어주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다 거두어 주세요. 주님 앞에 세 번씩이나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이것이 사라지도록 기도했어요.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나는 메시아의 능력이 내게 머물 수 있도록 내 약점을 자랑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그렇습니다. 10절. 나는 메시아를 위해 인내한 약함과 모욕과 고난과 박해와 역경에 매우 만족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약할 때 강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오히려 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그 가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잠언서 3장 34절에, 그리고 야고보서 4장 6절에 동일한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세요. 바울이 연약하기 때문에 지금 수많은 자랑할 거리들이 있지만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무엇을 자랑하냐면 약한 것을 자랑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약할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내가 약할 때 오히려 성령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이 고린도 후서를 지금 우리가 보고 있지만 고린도 전서에 보시면 고린도 전서에 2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2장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약하고 두려워 떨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느냐? 그가 약하고 두려워 떨었을 때 성령께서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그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약점들, 우리 안에 있는 가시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바울처럼 이렇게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 일어날 일도 있고, 예수님을 알고 난 이후에 일어난 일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 사람들이 이것을 볼 때 나에게 약점이 될 수 있는 것, 사람들이 심지어 손가락질 할 수 있는 것, 손가락질하고 사람들이 우습게 여기고 함부로 여기고 평가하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목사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집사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장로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 내면, 그 뒤에 있는 이야기들을 다 알지 못합니다. 마지막 최종적으로 나타난 것으로만 사람들은 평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과 내가 그 관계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아무도 몰라도 하나님과 나는 알잖아요. 나에게 왜 이 약점이 왜 생겼는지, 나에게 이 가시가 왜 생겼는지 하나님과 나는 정확하게 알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평가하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것 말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생긴 것들, 하나님이 나를 아시잖아요. 내가 왜 그때 그랬는지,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그 약점 때문에, 그 가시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어떻습니까? 겸손할 수 있습니다. 그 약함 때문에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 약함 때문에, 그 가시 때문에 정말 내가 빚진 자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바울이 평생을 살면서 마지막 순교할 때까지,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바울 스스로 말합니다. 복음의 빚진 자라고 말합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 어떤 사람들에게 나는 복음의 빚진 자예요. 왜 그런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어떻게 나 같은 사람에게 이런 은혜가 주어질 수 있느냐는 거예요. 내가 이런 사람인데, 내가 이런 약점을 갖고, 내가 이런 가시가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은혜가 주어질 수 있냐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약함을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합시다. 그것이 나에게 있는 이 가시가 평생을 나를 찌를 수 있겠지만, 고통스러울 수 있겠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점이 오히려 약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입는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어요. 그 동일한 가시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동일한 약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긍휼히 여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일을 겪어보지 않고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하거나 평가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에게 있는 약점을, 가시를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리고 그 과정이 지나갔잖아요. 그럼 그 과정이 지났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회개하고. 여러분, 바울이 얼마나 회개를 했겠습니까? 회개하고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야죠. 이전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성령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야죠. 나의 그 약함이 오히려 강점이 될 수 있도록, 나의 그 약함이 오히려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통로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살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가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여러분의 약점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완전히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입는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전에 행했던 일들, 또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행하여진 일들 가운데 주님, 우리에게 약점이 되고 또 가시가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가시가 오늘 사도 바울처럼 나를 무너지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입는 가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단이 찌르는 대로 찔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더 겸손하고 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시로 변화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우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주님, 정말 인생의 그 가시를 가지고 고통 속에 살아가는 형제자매가 있다면 오늘 사도 바울처럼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그 약함이, 그 가시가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말씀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